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경상남도 산청 내대리 계곡 한복판에 찾아왔습니다. 뜨거운 한여름이었지만 계곡은 더위를 식혀주는 시원하고 상쾌한 휴식처였습니다. 계곡을 따라 걷다 보니 이곳이 여름 휴양지로 얼마나 완벽한지 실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고요한 호수 옆에 있는 계곡은 자연 그 자체가 아이들의 천국으로 설계된 것 같습니다. 웃음과 아이들이 여름의 즐거움에 완전히 빠져 얕은 물에서 자유롭게 놀면서 물보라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 그림 같은 장소에 나만 끌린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. 여름 휴가철이 성수기라 주차장이 꽉 차 있었습니다. 자리를 확보하려면 조금 일찍 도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맑은 산이라는 뜻을 지닌 산청은 그 명성에 걸맞는 곳입니다. 주변에 본부리들이 웅장하고 계곡의 매력을 더해줍니다. 특히 이런 곳에 있다는 것은 정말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곳입니다. 제가 사는 곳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인 고향 산청에서요. 내대리 계곡으로 돌아오면서 나는 땅과 물, 그리고 그것이 품고 있는 추억에 대한 깊은 유대감을 느꼈습니다. 이곳은 단지 아름다운 곳 그 이상입니다. 이곳은 소박한 추억을 일깨워주는 곳입니다. 자연이 주는 즐거움. 해가 지기 시작하고 계곡에 금빛이 물들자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왜 이곳에 끌리는지 깨달았습니다. 내대리 계곡은 단순한 여름 더위를 식혀주는 곳이 아닌 성지입니다. 자연과 향수가 함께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가는 곳. 내대리 계곡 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름 휴가를 찾고 계시다면 산청의 숨겨진 보석을 방문해 보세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말고 더 많은 여행 이야기를 받아보세요.